안녕하세요. 선문대학교 컴퓨터공학부의 김종혁입니다. 오늘 하게 될 내용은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비교에 대한 얘기를 좀 했었거든요. 그런데 두 개의 샘플 데이터에 대한 비교를 얘기했었어요. 그런데 항상 살다 보면 사람들이 두 개 이상의 비교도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세 개 이상의 비교도. 그래서 세 개 이상의 비교는 어떻게 하지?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두 개까지의 비교는요, 지난 시간 우리가 배웠던 것들을 한번 잘 생각해 보면, 기준이 하나 있고 하나의 샘플을 비교하는 게 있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두 개의 샘플에서 빼가지고 이 두 개의 샘플을 비교하는 게 있었거든요. 이 두 개의 샘플을 비교하는 거 이외에 그러면 세 개 이상의 샘플은 어떻게 비교하지? 라는 부분에서 우리는 Analysis of Variance, 즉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우리가 이제 회귀 분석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거는 분산 분석이라고 얘기를 해요. Analysis of Variance. Variance는 분산이잖아요. 그렇죠? 분산에 대한 분석이다. 그래서 분산 분석이라고 얘기하고 영어로는 이걸 약자로 ANOVA라고 얘기합니다. ANOVA. ANOVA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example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다섯 개의 그룹이 있네요. 우리는 지금까지는 두 개의 샘플을 비교했는데 세 개 이상의 샘플을 어떻게 비교하지? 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일전에 우리가 수학을 공부하는 방식에 대해서 배웠는데 어떤 반은 되게 strict하게 환경에서 수학을 공부했고 어떤 반은 좀 조금 널널한 방식으로 배웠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이제 다섯 개로 나눴어요. 즉 다시 말하면 다섯 명의 선생님이 각각의 학생들을 놓고 가르쳤을 때 뭐 이를테면 몇 달 후에 또는 몇 주 후에 공부하는 방식에 따라서 이들의 어떤 퍼포먼스들이 달라졌을까? 물론 여러분, 이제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아니, 이 방식과는 관계없이 애들이, 학생들이 원래 이런 차이가 있었어 라고 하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은 다 비슷하다라는 가정 하에서 이 method에 따라서 원인은 즉 뭐다? 한 가지다. 어떤 원인이다? 가르치는 방식에 따라서 몇 개월 후에 그 퍼포먼스가 어떻게 달라지는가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비교가 되겠죠. Comparison, 비교가 돼요. 다만 3개 이상의 샘플에 대한 비교가 되겠죠. 여기 보시면 첫 번째 그룹은 1점, 4점, 3점, 2점 해가지고 이 몇 명이죠? 전체 7명의 학생이 있고요. 여기 7명의 학생이 전체 평균이 3.14, 6명의 학생이 5.50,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 평균을 구한다라는 것은 분산이나 표준 편차는 당연히 구할 수 있겠죠. 어떻게 구했죠, 여러분? 자, 분산 구하는 거 1 빼기 3.14의 제곱 더하기 4 빼기 3.14의 제곱 더하기 쭉쭉쭉쭉 해서 6 빼기 3.14의 제곱. 그걸 뭘로 나눈다? n-1 자유도 n-1로 나누니까 7명이니까 6으로 나누면 되겠네요. 그럼 그게 바로 3.81라는 값이 나오고 여기에 루트 씌우면 이제 표준 편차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다 계산을 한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게 전체가 여기 7명, 여기 6명, 여기 8명, 여기 뭐 5명인가요? 5명 이렇게 있으면 전체의 그룹, 그러니까 5개로 나눈 그룹이 아니라 전체를 보면 이 전체가 몇 명이죠? 샘플 사이즈가 31명이 되네요. 그리고 이 31명에 대한 전체 평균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이 전체 평균이 있고 전체 평균이 있다는 것은 이것들을 전체 다 한 분산과 표준 편차도 우리는 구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ANOVA라고 하는 것은 뭐냐? 분산 분석인데요. 각각의 개인의 차이에 대해서 분산을 분석함으로써 이 5개의 가르치는 방식이 어떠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가를 갖다가 우리가 알 수 있는 건데요. 요 그래프를 자세히 보면 자, 그래프를 먼저 볼게요. 여기 보시면 자, 보세요. 여기 x1이라고 하는 하나의 반이 있고요. x2라고 하는 하나의 반이 있고요. x3라고 하는 하나의 반이 있어요. 근데 이 4명, 4명, 4명이 총 12명이 모여서 이 12명의 평균도 있겠네요. 이 녹색 X바라고 하는 뭐 대략 한 11 정도 되는 이 전체 평균을 우리는 그랜드 평균이라고, grand mean, 전체 그랜드 평균이 있고요. 각각의 점수도 있겠죠. 나는 1반에 속해 있는 첫 번째 사람이야. 1반에 속해 있는 두 번째 사람이야. 1반에 속해 있는 네 번째 사람. 나는 3반에 속해 있는 두 번째 사람이야. 각각의 점수가 이렇게 또 분포가 돼 있겠죠. 네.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나는 누구냐? 나 개인은요, 3반에 속해 있는 첫 번째 사람이에요. 어? 3반에서도 1등인데 전교에서도 1등이네. 맞죠? 3반에서도 1등이고 전체에서도 1등이에요. 그러면 나는 이 전체 12명의 사람들에게서 어떤 분포에 속해 있느냐를 볼 때는 잘 보세요. 3반에 속해 있는 평균, 이 4명의 평균은 x3 bar예요. 대략 한 16점 정도 있는 애요. 그렇죠? 내 점수는 몇 점이에요? 내 점수는 20점이 좀 안 되는 대략 뭐 한 19점 몇 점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나라는 사람은 우리 3반 평균과는 대략 몇 점 차이 나죠? 16점에서 19.9점이 19점 뭐 몇 점이니까 대략 한 요 1만큼의 차이가 있어요. 우리 반에서의 평균과는 나는 이만큼 차이가 있죠. 1만큼의 차이. 근데 우리 반의 평균은 전체 세 개 반의 평균인 이 녹색 X바라고 하는 grand mean이라고 했죠. Grand mean과 우리 반의 평균은 이만큼의 차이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와 전체의 평균은 3만큼의 차이가 생기네요. 1 더하기 2에서 3만큼의 차이가 생기네요. 그렇죠? 예. 요게 바로 분산 분석을 하는 가장 기본적인 theory예요. 보시면 total sum of square라고 하는 total sum of square. 우리가 이제 평면상으로 이해를 한다 그랬잖아. 평면은 항상 제곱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Sum of square, square. 제곱을 한 total sum of square는 어떻게 나눠진다? 이 3이라고 하는 것은 1과 2의 합으로 나눠지는데 1은 뭐다? 우리 반 내에서의 차이. 우리 반 내에서의 차이와 우리 반과 다른 반들의 평균의 차이, 즉 grand mean과의 차이. 이렇게 구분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 반 내에서의 차이는 우리가 뭐 어떻게 표현하면 sum of square within이라고 표현해요. Sum of square within. 이거는 나와 우리 반과의 차이. 우리 반 내에서의 차이. 그 다음에 2번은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 Between sum of square라고 얘기해요. 이건 뭐다? 각 반들 간의 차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여기 이거 보세요. Total의 차이는 뭐예요? X 1, 3. 즉 J는 반을 얘기하겠죠. 3반의 첫 번째 학생인 나 X13 빼기 grand mean X bar 요 초록색 요 차이, 즉 3은 within의 차이, 즉 1이죠. 1. 나와 요 x13과 xj는 3이죠. x3의 평균, 3반의 평균의 차이 더하기 요건 뭐예요? x3반의 평균과 Grand 평균, 전체 평균의 차이. 이건 between group이라고 얘기했죠. Between의 sum of square라고 얘기했어요. 이 두 개, 즉 2번이죠. 1번과 2번의 합은 즉 나와 전체 평균의 차이. 3번이 되는 거예요. 요걸 우리는 잘라서 보겠다라는 거예요. 잘라서 보겠다. 요걸 보는 순간 우리는 뭘 할 수 있다? 아까 얘기 예를 들은 방법에 따라서 1그룹, 2그룹, 3그룹, 4그룹, 5그룹 방법에 따라서 퍼포먼스가 이렇게 나왔잖아요. 지금. 기말고사 성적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 기말고사 성적이 정말 이 방법에 따라서 다른가? 즉 분산이 다른가? 즉 분산을 봄으로써 우리는 얘들이 정말 다른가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다? ANOVA를 통한 multiple comparison이 되는 거예요. 세 개 이상의 비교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때의 귀무가설, 기본가설은 어떻게 되겠어요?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 세 번째 방법, n번째 방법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 없다? 없다로 놓는 거죠. 항상 우리는 기본가설은 아니야, 도찐이 개찐이야. 뭐 어떻게 가르치든 얘들 다 똑같아. 이게 항상 기본가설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우리는 기본가설, 분산 분석의 기본가설은 항상 이렇게 놓죠. 근데 내가 원하는 건 뭐야? 내가 원하는 건 뭐야? 내 연구자, 내가 4그룹을 가르친 사람이야. 내가 원하는 건 뭐야? 아니요. 얘가 훨씬 더 월등해. 요걸 나는 알려주고 싶은 거지. 즉, 이 기본 가설을 깨버리고 싶은 거지. 기각하고 싶은 거지. 그럼 똑같아, 이제부터는. 똑같아. 뭐? 기본 가설을 기각하려면은 스텝 1, 2, 3, 4에 의해서 스텝 1은 뭐였죠? State the hypothesis. 이런 hypothesis를 state하고 언급하고 두 번째는 뭐죠? 아, 여기 이 세상으로 들어가서 이 세상에서 기준축이 어딘가를 우리가 봐야겠죠. 그렇죠? 기준축을 설정하고 그 다음 스텝 3에서는 정말 계산하는 거지. 내 데이터를 가지고 계산하고 스텝 4에서 마지막에서는 decide 하는 거지. 아, 그러니까 내 말이 맞잖아. 기초가설, 기본가설 기각했잖아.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요까지 우리가 ANOVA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